오늘 경기 시작합니다. 1세트 출발. 리시브 약간 짧습니다. 왼쪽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정지윤 강타. 들어 올리는 나현정. 안혜진 내려와서 올립니다. 스파이크! 황민경 디그. 다시 정지윤 준비. 자, 각이 좀 부족했어요.
네.
백토스 알리!
수비 좋아요.
넘어왔습니다. 다시 나현정 받고 안혜진 다시 줘요. 스파이크! 터치아웃 득점.
<laughs> 네, 지금 알리 선수 앞에 정지윤 선수 혼자 단독으로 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알리 선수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에요.
네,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될 거예요.
중앙 속공 막혔어요. 안혜진 점프토스 스파이크! 이다영이 바운드를 잘 받아냈습니다. 정시영의 2단 연결 붙어옵니다.
붙었어요, 붙었어요.
밀어낸 공을 나현정이 살렸습니다. 오른쪽 알리 강타! 블록아웃 득점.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서브 좋아요.
자, 강한 서브 받아냈고 돌렸습니다. 막힙니다.
아, 네.
블로킹 득점 5대4 한 점차. 서브로 갈렸기 때문이죠.
네.
나현정 받고 올려봅니다. 속공 문명화. 황연주가 잘 살렸어요.
넘겨야죠.
3단 넘기는 이다영. 나현정 차분하게 받아줍니다. 올려놓습니다. 강소휘 정확하게 맞지 못했어요. 점프토스 오른쪽 토위. 나현정이 길목을 잘 지켰습니다. 백토스 백어택. 자, 급하게 넘긴 공을 정시영이 받습니다. 이다영 살려놓고 황민경 연타. 나현정 디그. 가운데 문명화 블록아웃 득점.
아,
8대5 GS칼텍스가 석점을 앞서면서 동점 상황. 이소영 받고 중앙 백어택 알리. 오늘은 알리가 초반에 괜찮아요.
네.
다시 강한 서브로 따라갑니다.
<laughs>
에이스예요. 연속 서브 득점 강소휘.
네, 초반부터 또 이렇게 강하게 서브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예, 김유리 서브. 황연주 잘 띄웠어요. 백토스 스파이크 가로막혔어요.
인이에요.
라인 안쪽입니다. GS칼텍스 점수를 가져갑니다. 서브 득점이 나옵니다.
아하.
벌써 서브 4득점째 GS칼텍스.
네.
두 선수가 겹쳤습니다. 정시영 이동 살렸고요. 반대편 황민경 스파이크 터치아웃입니다.
좋아요. 워낙에 황민경 선수가 공격을 할 때 반대쪽으로 이렇게 깎아치는 공격을 하거든요.
강하게 한다혜가 잘 버텼습니다. 오픈 김연견 그러나 터치아웃입니다.
네. 잘 따라가 줬는데 공이 워낙에 멀리 튀었기 때문에
나현정 받고 안혜진 이소영 선택.
좋아요.
25대 16 1세트 GS칼텍스가 가져갑니다.